안녕하세요. 지카TV 성지훈입니다. 오늘은 저희 누나 차 W250 C클래스 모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200 아방가르드 옵션입니다. 이 차는 15년식 85,000km를 뛴 자동차입니다. 대부분의 운전은 저희 누나가 하고 저도 가끔 가끔 빌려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정비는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누나는 기름만 넣고 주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C클래스 차에 대한 리뷰보다는 저의 생각과 누나의 생각을 빌려서 중고 C클래스를 구입하기 전과 구입 후에 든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중고 C클래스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만들겠습니다. 이 차도 중고로 구입해서 잘 타고 있습니다. 작년, 그니까 2023년 7월에 72,000km를 뛰었던 차량을 2,130만원에 구입했어요. 지금이 2024년 6월이니까 거의 1년 동안 13,000km 정도를 뛰었습니다. C클래스를 사기 전에 고민했던 차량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저렴하게 그냥 국산차로 아반떼 AD 중고도 생각을 했었고, 돈을 조금 더 보태서 수입차로는 F바디 3 시리즈, 그리고 지금 보시는 W250 C클래스, 그리고 미니 쿠퍼, 볼보 XC40도 생각했었습니다. 후보들이 딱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차들입니다. 그렇게 다양한 후보군들이 있었지만 결국 C클래스 중고를 구입했습니다. 차를 선택하고 구입하기 전에 제가 누나한테 물어봤습니다. 누나는 BMW는 싫어? 3 시리즈 F바디 중고는 가격도 저렴하고 차도 좋아 라고 하니까 누나가 딱 한마디 저한테 말했어요. 나는 사실 벤츠 말고는 잘 모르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와, 저는 이 말을 듣고 생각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BMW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때부터 약간 벤츠라는 브랜드 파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BMW를 까는 영상이 아닙니다. 이거는 벤츠, BMW 둘 다 좋은 차, 좋은 브랜드 맞습니다. 맞지만 벤츠는 벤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똥차 가고 BMW 온다 라고 말하진 않지만 똥차 가고 벤츠 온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벤츠는 우리 머릿속에서 하나의 상징적인 브랜드로 잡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수입차를 타는 이유는 뛰어난 성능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마다 각자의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보통의 일반인들이 수입차를 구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는 외부로 보여주는 거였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샤넬의 창업자 코코 샤넬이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상대를 외모로 평가하지 마라. 그러나 명심해라. 당신은 외모로 판단될 것이다. 똑똑한 분들은 제가 하는 이야기가 어떤 말인지 벌써 아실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쉽게 말해서 우리 인간은 겉모습, 외모로 평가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모, 겉모습은 부정할 수 없는 강한 경쟁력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정말 차를 쏘고 다니거나 스포티한 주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BMW를 가는 게 맞겠지만 나처럼 살살 다니고 할배 운전하고 다니면 그냥 벤츠를 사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C클래스로 허세를 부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C클래스로 허세를 부리는 게 아니라 닥신님이 말한 것처럼 나를 표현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자동차라는 부분을 작은 중고 수입차를 타서 밉보이지는 말자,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차 하나로 승부를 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사람도 좋은 마인드인 것 같지도 않고 차만 보고 오는 사람도 그렇게 좋은 마인드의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벤츠를 보고 야, 벤츠는 마크 없으면 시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람과 야, 요즘 벤츠는 벤츠 마크가 차값의 절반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벤츠의 브랜드 파워가 세다는 이야기입니다. 벤츠는 벤츠라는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거의 100년 정도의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진 브랜드를 사는 거죠. 이러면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벤츠, BMW로 무슨 하차감이냐, 누구나 타고 다니는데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 BMW, 벤츠가 엄청 흔합니다. 중고차로 사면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C클래스만 해도 거의 아반떼 풀옵션 가격 정도입니다. 아반떼 가격 정도 될 거예요. 하지만 하차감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언제? 바로 지인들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제 생각에는 지인들 사이에 있을 때는 하차감이 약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 동료, 동기, 가족, 학부모, 회사분들처럼 지인들에게 있어서는 하차감이 엄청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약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 소나타에서 내리는 것보다는 벤츠, BMW에서 내리는 게 더욱더 하차감이 있습니다. 오히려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벤츠, BMW는 하차감이 없지만 지인들 사이에서는 그래도 약간의 하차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100억이 지갑에 있고 주변 사람들이 내가 부자라는 것을 알면 경차를 타든 롤스로이스를 타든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 이미 내가 부자인 것을 다 아니까. 다만 저희는 100억만큼의 돈이 없죠. 그 말은 브랜드의 힘을 빌려서 약간의 허세를 부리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정말 야생 그 자체입니다. 이 야생의 세상에서는 나보다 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물어뜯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브랜드를 따져서 구입하는 것도 좋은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정답도 아니고 절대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벤츠를 사라, 벤츠가 최고다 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처해진 상황이 다릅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그래, 역시 수입차 타야지 라고 하면서 이성을 잃고 본인이 감당하지 못하는 차를 산다면 바로 카푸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수입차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성인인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일반인의 시선으로 자동차 리뷰, 특히 중고차 리뷰를 할 생각인데 관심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개똥 철학 영상이 좋다고 반응해 주시면 계속해서 찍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